네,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벌써 삼 주째 대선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이 한 총리의 비서실장, 메시지 비서관이 사퇴를 했더군요. 총리실 공무원들을 먼저 밖으로 내보내고 국민 여론을 살피고 있습니다. 평생을 보신주의자로 살아와서 그런지 불확실성에 몸을 던져야 하는 선거가 무섭고 두려울 것입니다. 사표 쓰고 온몸을 던져서 선거에 나올 용기도 없고, 그렇다고 이대로 주저앉을 수도 없고, 대권보다 당권에만 관심 있는 친윤들이 어서 나가라, 우리 세력을 대신해라 이렇게 난리치고 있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전전긍긍하는 모습이 한덕수 총리의 오늘날의 모습입니다. 간을 보는 한덕수 총리 때문에 국민의힘 대선 경선은 이 부 리그가 되고 있습니다. 경선 후보라는 사람들의 비전이나 정책은 오간데 없고 한덕수와의 단일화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당하게 선거에 나올 자신은 없고 보수 정당의 권력, 추후에 당권에 관심 있는 거 아닙니까? 친윤들이 누워서 떡을 먹여준다고 하니 바람이 잔뜩 든 거 아닙니까? 대통령 선거는 누가 떡을 줄 수도 없고 두 다리 뻗고 누울 자리도 아닙니다. 한덕수 총리의 운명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내란을 덮기 위한 내란 세력의 회심의 카드로 한덕수 총리를 고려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되고 있습니다. 본인이 아무리 애를 써도 친위 쿠데타 과정에서의 한덕수 총리의 그 모습, 온 국민이 지켜보고 있고 잊지 않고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 자신 있으면 나오십시오. 그렇게 자신 있습니까? 나오기 바랍니다. 내 살 길 찾아서 대선에 나오는 길은 가시밭길입니다. 철저한 검증이 이어지고요. 언론과 국민이 주목하는 가운데 일거수 일투족이 온 나라에 공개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국민의힘 내에 진영에서 그동안에 같은 편이라고 생각했던 정치인들의 견제와 공격이 한덕수 총리에게 이어질 것입니다. 한덕수 총리, 맷집에 자신 있습니까? 맷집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합니다. 한 대 맞고 넉다운 되지 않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제삼십팔 차 원내대책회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